안녕하세요, 수정다육입니다. 자, 오늘 또 늦은 시간에 영상을 좀 담고 있습니다. 낮에는 매장 손님이 좀 많아 가지고 시간이 좀 없었고요. 자, 이렇게 오늘 올려드릴 화분들 쭉 진열되어 있습니다. 자, 새로운 화분도 좀 있고요. 그리고 인기 있었던 화분들 또 선별해 가지고 올려드리겠습니다. 주문은 문자로 주시면은 제가 일하는데 편합니다. 문자로 필요하신 아이들 주문 번호하고 날짜 확인해 하시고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찾아 가지고 사진으로 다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사진 받아보시고 구입 유무를 결정해 주시고요. 그리고 입금하시고 문자로 주시면은 제가 빠뜨리지 않고 배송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문자가 한꺼번에 몰리면은 입금 확인을 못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누르시면은 저희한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화분들 만나보겠습니다. 네, 1번 화분입니다. 자, 이 화분, 자, 국산 화분이고요. 자, 보시면은 테두리 색상이 바디 색상하고 각각 다릅니다. 자, 포인트에 이렇게 줬고요. 자, 아래쪽 모습 그리고 안쪽 모습, 입구가 약 10cm가량 되기 때문에 아주 작은 화분은 아니고요. 소품 창 정도 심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색상들, 자, 바디하고 입구 색상이 다르기 때문에 참고하시고요. 자, 이런 색상도 지금 강가에 하나씩 있습니다. 자, 이 화분 지금 5개 세트 판매하겠습니다. 5개 12,000원이고요. 자, 입구 10cm, 그리고 높이가 7.2 정도 됩니다. 자, 한 개당 따지면은 한 2,400원 꼴, 그 정도 될 겁니다. 자, 이 화분 5개 12,000원입니다. 이번에 2번 화분입니다. 자, 지금 조명에 의해서 영상을 담고 있기 때문에 자, 그늘이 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양해해 주시고요. 2번 화분은 정사각형 화분입니다. 지금 색상 6가지 정도 지금 있고요. 자, 보시면 이런 하늘색도 이쁘죠. 그리고 연두색, 자, 계통. 자, 색상은 지금 다양합니다. 자, 이런 화분들 세트로 구비해 가지고 아이들 심어 놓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사각화분 장점, 자, 이렇게 각을 딱 맞출 수가 있고요. 흙도 많이 담을 수 있기 때문에 식물이 성장하는데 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크게 보시면은 지금 사이즈 넉넉합니다. 입구 한 10cm, 그 높이 8.5 정도 되고요. 자, 판매가 4,200원입니다. 종이컵하고 비교해봐도 사이즈 지금 여유 있습니다. 높이는 종이컵보다 살짝 작은 듯한데 안쪽 면은 훨씬 사이즈 좋네요. 자, 크기 아마 거의 지금 10cm로 거의 화분 사이즈 같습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4,200원입니다. 이거는 3번 화분입니다. 자, 수화공방, 자, 컬러풀한 화분들이고요. 색상 지금 5가지 정도 있습니다. 수화공방 특징이 색상이 이렇게 좀 다양하시고요. 그리고 크기가 아주 큰 차이가 없습니다. 거의 비슷한 크기들입니다. 자, 이런 화분들, 자, 사각 화분들, 자, 코너나 니톡스 이렇게 줄 맞춰 심어주면은 아이들이 더 정렬된 느낌도 있고 또 깔끔하게 보입니다. 자, 이 화분 크기 보시면은 입구가 8cm, 높이가 9.7 정도 되고요. 가격 3,000원이기 때문에 뭐 부담스럽지 않는 가격입니다. 자, 크기는 입구가 약 8cm가량 됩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3,000원입니다. 이번은 4번입니다. 자, 4번 화분, 자, 창신기 좋은 화분이고요. 자, 색상은 지금 이렇게 자, 4가지 색상 있습니다. 자, 빨간색은 지금 수량이 이번에는 몇 개 안 들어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색상으로 지금 배송이 될 것 같고요. 자, 이 화분, 자, 조금 얼굴이 약간씩은 좀 정원이 아닌 경우들이 있습니다. 양해해 주시고요. 자, 크기 보시면은 자, 이 정도 종이컵이 여유 있는 사이즈고요. 자, 이 화분 크기 입구가 12.5 정도 되고 높이가 8cm가량 됩니다. 자, 판매가 4,000원이고요. 얼굴이 이렇게 보시면 약간씩 좀 차이는 있습니다. 자, 이 화분 중간 사이즈 기준으로 사이즈 체크하고 있습니다. 약 12.5 정도 됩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4,000원입니다. 이번에는 5번 화분, 자, 건희공방의 자, 최근 신상품입니다. 자, 이런 자, 녹색 계통의 자, 발도 이렇게 튼실하게 잘 붙었죠. 자, 이런 화분들, 자, 발이 좀 손상이 많이 되는 편인데 발이 튼실하게 잘 붙었어요. 공방 이름 적혀 있고요. 자, 아래쪽은 사각, 위쪽은 원형의 이런 모양이고요. 자, 보시면은 자, 흰색 계통도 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파란색 계통, 자, 이런 색 이쁘죠? 고급스럽죠? 그리고 자, 이런 녹색 계통이 지금 좀 많이 있습니다. 좀 녹색에 좀 검정색 약간 색상이 들어가 있는 이런 색상들이 지금 많이 있고요. 자, 이 화분 크기는 입구가 약 13cm, 그리고 높이가 12cm가량 됩니다. 자, 판매가 10,000원이고요. 이런 화분들 뭐 창이든 뭐 에케베리아든 다양하게 좀 소화할 수 있습니다. 약 13cm. 자, 이 화분 건희공방 판매가 10,000원입니다. 이번에 5-1번입니다. 자, 이 화분 자, 많이 기다리셨죠? 제가 며칠 전에 한번 올렸는데 폭발적인 반응으로 금방 조기 품절된 상품입니다. 이번에 수량을 좀 여유있게 좀 가져왔지만은 또 그 전에 사전에 예약받은 주문이 좀 수량이 있어 가지고 이번에도 아마 조기 품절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에 보시고 바로 주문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화분은 공방 사장님이 처음에 초기에 가격을 책정하실 때 너무 낮게 가격 책정하셔가지고 아마 다음에는 가격을 좀 조정하신다고 해요. 그래서 아마 가격이 조금 오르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들고, 그러다 보면 저희도 가격을 좀 올려야 되겠죠. 자, 이 화분 사이즈 아주 좋고 뭐 창 심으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화분을 아주 잘 만드셨어요. 화분 가격뿐만 아니라 화분 그 사이즈에 비해서 가벼워요. 사이즈가 약 입구가 16.5 정도 되고 높이가 10.5 정도 되는데 아주 가볍게 만들었습니다. 판매가 10,000원이고요. 자, 아래쪽 발 모양 창 신기 아주 좋은 지금 화분입니다. 그리고 입구 크기가 약간씩 좀 차이가 있어요. 작은 거는 10cm 정도, 1cm 정도 좀 차이가 있는데 제가 대략 중간 정도 사이즈 체크하고 있습니다. 입구가 16.5 정도 되고요. 높이 보시면은 높이도 한 12cm가량 됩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10,000원이고 조기 품절될 수 있는 아주 좋은 화분입니다. 6번입니다. 자, 이 화분도 신상품이고요. 자, 보시면은 자, 이렇게 꽃이 이쁘게 지금 그려졌네요. 그리고 아래쪽 그리고 입구 쪽에 이렇게 독특한 모양을, 자, 여기 공방의 특징입니다. 자, 이렇게 모양을 내주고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 발모습. 자, 이 화분도 마찬가지로 자, 크기 차이는 약간씩 있습니다. 대부분 비슷한데 개 중에 하나씩 좀 큰 사이즈도 있고요. 자, 보시면은 꽃은 3개 정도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자, 이 화분 크기 보시면은 자, 입구가 약 11cm, 그리고 높이가 9.5 정도 되고요. 자, 판매가 5,000원입니다. 다른 화분에 비해서 입구가 좀 넓은 편이에요. 자, 이 화분 11cm 살짝 넘습니다. 자, 판매가 5,000원입니다. 7번 화분입니다. 자, 7번 화분 아주 가성비 좋은 화분입니다. 자, 이 화분, 자, 이렇게 아래쪽 모습, 자, 입구 쪽에 프리를 잡아놨고요. 그리고 특징이 지금 색상이 다양합니다. 그리고 바디 색상하고 자, 위쪽에 입구 쪽 색상하고 꼭 같지는 않습니다. 일부러 이렇게 자, 컬러풀하게 지금 만드셨고요. 자, 이 화분 사이즈가 괜찮은데 가격은 더 괜찮습니다. 자, 입구 9.7, 높이가 7cm가량 되고요. 자, 판매가 2,500원입니다. 자, 국산 화분인데 이 정도 가격이면은 자, 아주 가격 괜찮겠죠. 자, 그리고 자, 크기, 자, 종이컵 쏙 들어가고요. 높이는 살짝 낮습니다. 자, 이 화분 다시 재보면은 입구가 9.7이기 때문에 자, 소품 창 정도 충분히 소화 가능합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2,500원입니다. 이건 8번 화분입니다. 자, 이 화분도 처음 보여드리고 있고요. 자, 이런 화분들은 바이솔 군생 또는 모둠으로 심어놓으면 아이들이 아주 이쁩니다. 색상들이 지금 한 6가지 정도 색상 다양하고요. 자, 넓이도 꽤 있습니다. 입구가 약 14.5, 높이가 6.5 정도 되고요. 자, 가격 괜찮죠? 3,700원입니다. 자, 이 화분 사이즈가 아주 여유 있습니다. 종이컵 비교해도. 그리고 입구가 넓기 때문에 다양한 쓰임새 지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화분 판매가 3,700원입니다. 9번, 자, 여우주 화분입니다. 자, 사이즈 아주 좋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대품 화분이지만은, 자, 가격은 13,000원입니다. 아주 가격 좋죠. 그 색상은 지금, 자, 녹색, 테두리 녹색 계통하고, 자, 빨간색 계통 두 종류가 있는데, 자, 수량 자체가 지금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금방 품절될 것 같아요. 자, 이런 화분들은 조기 품절되고요. 또 구하기가 좀 시간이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보셨을 때 구입하시는 게 좋고요. 자, 입구 16cm, 그리고 높이가 약 20cm. 자, 판매가 13,000원이고요. 입구 사이즈가 약간씩 차이는 있습니다. 한 1cm 정도 자, 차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이 화분은 16cm가 좀 넘고요. 자, 이 화분은 자, 16cm. 자, 약간씩 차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크기는, 높이는 거의 지금 자, 같습니다. 자, 약 20cm가량 되고요. 자, 이 화분 판매가 13,000원입니다. 10번, 자, 건이공방 미니 롱분입니다. 자, 이 화분도 자, 오랜만에 다시 이게 데려왔습니다. 자, 인기 있는 화분들은 좀 기다려야 재입고가 됩니다. 자, 이 화분 색상 좀 녹색하고, 자, 파란색 계통, 자, 보시면은 고급스럽죠. 그리고 자, 빨간색, 자, 그리고 자, 흰색 계통, 지금 이렇게 4가지 정도 색상이 있습니다. 아이보리까지 하면은 한 5가지 정도 색상이 되고요. 자, 이 화분, 자, 미니 롱분이고요. 보시면은 건이공방 특징 이렇게 섬세하게 작은 부분까지 신경 쓰고 있어요. 그리고 깊이 좀 있고요. 자, 이런 화분들 국민이 목대 있는 아이들 소품도 심어도 이쁠 것 같아요. 자, 입구 8.7, 높이 10cm가량 되고요. 자, 판매가 4,000원입니다. 자, 이 화분 크기 보시면은 종이컵하고 거의 비슷한 사이즈예요. 자, 보시면은 종이컵이 들어간 정도고요. 자, 크기 약간씩 입구 차이가 좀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8.7 정도 되고요. 판매가 4,000원입니다. 11번, 자, 할인 상품입니다. 자, 5 플러스 1 할인 상품이고요. 자, 5개 구매하시면은 1개 더 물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수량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저기 마감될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런 색상들도 있습니다. 이런 군청색 계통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고요. 자, 앞쪽 모습 화려하죠. 그 아래쪽 자, 소품이기 때문에 화분 사이즈 꼭 확인해 주시고요. 자, 크기 입구 7.5, 높이 6cm가량 됩니다. 자, 5 플러스 1 1개 4,000원이고요. 5개 구매하시면 1개 덤으로 드립니다. 자, 이런 화분 사이즈 보실 때는 꼭 제가 표기된 사이즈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대개 화분 크기 비교해서 보시면은 화분 사이즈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낭비해 보지 않습니다. 자, 이 화분 5 플러스 1 1개 4,000원, 5개 구매하시면 1개 덤 드립니다. 12번 화분, 자, 핑크빛이 아주 이쁜 화분입니다. 자, 이 화분, 자, 이렇게 앞에 꽃도 이렇게 이쁘장하게 줄기까지 그려져 있네요. 그리고 자, 아래쪽 모습, 자, 포인트를 이렇게 줬고요. 자, 발 모양 귀엽죠? 자, 이런 화분들 입구가 좁게 느낄 수가 있는데요. 오히려 이런 부분들이 자, 이렇게 흘러나오게 심으면은 지금 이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줄기처럼, 그리고 창을 심어도 자, 빼곡히 이렇게 채우면은 더 멋스럽습니다. 자, 이 화분, 자, 판매가 5,000원이고요. 자, 사이즈 입구가 9.5, 높이 8cm가량 되고요. 자, 판매가 5,000원입니다. 입구 크기가 약간씩 차이 있으니까 자, 확인해 주시고요. 자, 이 정도 사이즈 여유 있습니다. 자, 이 화분 크기 약 9.5 정도 됩니다. 판매가 5,000원입니다. 13번 화분 소품 화분입니다. 제가 소품이라고 말씀드리면은 아주 작은 사이즈란 걸 생각하시고요. 영상에서 보시면은 화분이 조금 더 크게 보입니다. 꼭 제가 옆에 표기한 사이즈를 확인해 주시고요. 자, 이 화분 색상 지금 4가지 색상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랜덤으로 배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빨간색도 지금 고고수 이쁘죠. 자, 이 화분도 마찬가지로 얼굴이 약간 정원이 아닌 경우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자, 입구 약 10cm, 높이 6cm가량 되고요. 자, 판매가 3,000원입니다. 이 화분도 소품 창심기 좋은 사이즈고요. 자, 높이는 약간 낮습니다. 확인 형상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화분 입구 약 10cm가량 됩니다. 판매가 3,000원입니다. 14번 화분입니다. 자, 우소공방 화분이고요. 자, 이 화분도 제가 많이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런 화분들, 자, 작은 모듬 심기 좋은 화분입니다. 가격 3,000원이기 때문에 뭐 가격 부담도 없고요. 자, 이런 화분들 이쁘장하게 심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화분 색상이 아주 화려하죠. 자, 우소공방의 특징입니다. 자, 빨간색에 하늘색 이런 다양한 색상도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또 하늘색, 노란색 있고, 자, 또 노란색이 많이 있는 이런 좀 세 가지가 기본 스타일입니다. 우소공방 화분 이렇게 다양한 색상들 있고요. 자, 크기 입구 12.5, 높이가 7cm가량 되고요. 자, 판매가 3,000원입니다. 이 자, 길이가 약 긴 쪽이 12.5 정도, 자, 폭은 보시면 한 8.5 정도 됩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3,000원입니다. 15번입니다. 자, 이 화분도 아주 가성비 아주 좋습니다. 강조할 필요도 없고요. 자, 화분도 이렇게 가볍고요. 색상 다양하고, 자, 수입분이 아닌 국산분인데, 자, 판매가 4,000원입니다. 이 정도 크기에 입구가 15.5 정도, 높이가 8.2, 판매가 4,000원이고요. 자, 바디 색상하고, 자, 테두리 색상이 약간씩 차이는 있습니다. 그리고 색상이 다양하기 때문에 저희가 랜덤 배송해 드리고 있고요. 자, 보시면은 국산 화분 이 정도 사이즈에서 4,000원이면은 진짜 가성비 좋은 겁니다. 자, 입구 약 15.5 정도 됩니다. 뭐 종이커버 비교 한번 해봐도 뭐 크기 이 정도 여유 있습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4,000원입니다. 자, 이번엔 수화공방의 팔각 화분입니다. 자, 팔각 화분이 낮은 화분하고 높은 화분이 있는데, 자, 이 화분도 지금 오랜만에 입고됐어요. 자, 보시면은 색상이 지금 6가지 색상이 있고요. 자, 이런 수화공방 특징은 가볍고요. 그리고 거의 사이즈가 거의 별 차이가 없습니다. 자, 이런 흰색도 많이 없는데 이번에 흰색이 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자, 핑크색도 색상이 이쁘고요. 자, 이 화분 크기 사이즈 괜찮고, 자, 입구가 12cm, 그리고 높이가 10.2 정도 됩니다. 자, 판매가 5,000원이고요. 자, 이 화분 아주 가볍고 다양하게 쓰임새 있습니다. 자, 입구 약 12cm가량 됩니다. 판매가 5,000원입니다. 17번 화분, 자, 수입 화분이고요. 자, 보시면은 자, OEM으로 만들어진 수입 화분이고, 자, 색상 지금 보시는 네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빨간색은 개수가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다른 세 가지 색상이 주로 갈 것 같고요. 자, 요즘 수입 화분도 흙도 좋은 걸 사용하고 가볍고요. 견고합니다. 발 모양도 자, 귀엽고요. 자, 이 화분 크기는 입구가 약 10cm, 그리고 높이가 10.5 정도 되고요. 자, 판매가 5,000원입니다. 이 화분 수입 화분 중에서도 자, 귀엽고 쓰임새 많은 자, 창신기 좋은 화분이고요. 자, 크기 다시 보시면은 입구가 약 10cm가량 됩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5,000원입니다. 18번입니다. 자, 이 화분도 자, 5 플러스 1 할인 행사를 하겠습니다. 자, 5개 구입하시면은 1개 더 물어드리고요. 자, 이런 5 플러스 1 행사 또는 할인 하는 상품들은 자, 영상 올린 날짜 기준으로 5일 뒤에는 자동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이 많이 지난 뒤에도 자, 5 플러스 상품을 요구하시면은 저희가 그때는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양해 말씀드리고요. 일주일, 5일 뒤에 자동 마감됩니다. 자, 18번 8 곱하기 9.2, 자, 판매가 3,000원인데, 자, 1개 3,000원, 5개 구입하시면 1개 더 물어드리고요. 자, 이 화분도 마찬가지로, 자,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상품이 마감되면은 이 이벤트가 자동으로 끝나고요. 자, 크기 종이컵이 들어가는 종이컵 사이즈고요. 높이는 종이컵 살짝 더 큽니다. 그리고 자, 크기 보시면은 입구도 종이컵 살짝 큰 약 8.2 정도 됩니다. 자, 이 화분 5개 구입하시면 1개 더 물어드리는 행사상품이고, 자, 5 플러스 1 1개 구입하실 때는 판매가 3,000원입니다. 9번입니다. 자, 이 화분도 자, 처음 보여드린 신상품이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아주 긴 농부는 아니지만은 자, 이렇게 목대인 아이들 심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이런 색상 좀 독특하고요. 이 색상은 많진 않아요. 그리고 자, 이렇게 바디가 연두색에 테두리가 각각 조금씩 다릅니다. 자, 보시면 이런 핑크색도 있고요. 그리고 자, 이렇게 조금씩 약간 차이는 있습니다. 자, 이런 옹기 느낌도 나고요. 자, 깊이도 꽤 있기 때문에 뭐 아이들 심는데 무난할 것 같고, 자, 크기 입구가 10.5, 높이가 11.5 정도 되고요. 자, 판매가 4,000원입니다. 이 정도 사이즈 판매가 4,000원이면은 괜찮은 것 같고요. 자, 보시면은 입구도 여유 있습니다. 약 10.5 정도 나옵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4,000원입니다. 20번 화분입니다. 자, 이 화분도 신상품이고요. 제가 비슷한 좀 더 큰 사이즈는 보여드렸는데, 자, 이번엔 작은 사이즈 들어왔습니다. 자, 이런 자, 모양이 좀 고급스럽죠. 그리고 입구도 넓직하고요. 자, 이런 화분들, 자, 목대 있는 라울이라든가 애플민, 좀 줄기 있는 밑을 흘러내리게 심으면은 좋습니다. 자, 이 화분 깊이도 자, 꽤 있죠. 그리고 화분 사이즈 보시면은 자, 화분이 입구가 10.5 정도, 그리고 높이 19cm가량 됩니다. 자, 판매가 10,000원이고요. 자, 이 화분 아주 가성비 좋은 화분입니다. 입구 크기가 약간씩 한 5mm 정도 차이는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입구 크기가 약 10.5 정도, 그리고 높이 차이도 한 5에서 한 1cm까지 차이 있습니다. 높이 19cm가량 됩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10,000원입니다. 21번, 자, 수화공방의 자, 신상품입니다. 자, 이 화분도 며칠 전에 한번 올려드렸는데 저게 마감됐고요. 자, 이번에도 수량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색상은 지금 한 5가지 정도 색상이 있고요.
자, 이렇게 창 신기 아주 무난한 화분입니다. 자, 소아공방 화분, 화분 가볍고요. 자, 이렇게 다양하게 쓰임새 있게 화분 잘 만들었습니다. 자, 이 화분들 중품 정도 창을 심어도 좀 이쁠 것 같아요. 자, 크기 보시면은 입구 12.7, 높이 8.2 정도 되고요. 자, 판매가 4,000원입니다. 가격 아주 괜찮은 화분이고요. 자, 크기 보시면은 자, 이 정도 사이즈 여유 있습니다. 자, 입구 약 12.7 정도, 13cm 살짝 못 됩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4,000원입니다. 22번, 자, 소품 화분입니다. 자, 보시면은 자, 아주 작은 국산 소품 화분이고요. 자, 보시면은 가볍고 자, 다양한 색상들이 있습니다. 자, 판매가 1,700원이고요. 자, 이 화분들 소품 9.2 곱하기 높이 7.2 정도 되고요. 자, 판매가 1,700원. 자, 색상 이런 갈색 계통, 테두리가 지금 다양한 색상들이 있습니다. 자, 푸른색 계통, 자, 핑크색 계통도 자, 있고요. 자, 보시면은 자, 이런 색상도 간간히 하나씩 있습니다. 자, 이 화분 크기가 종이컵하고 거의 사이즈가 같습니다. 자, 이 정도 사이즈고요. 자, 보시면은 9.2cm이기 때문에 아주 작은 소품입니다. 자, 소품 사이즈 아이들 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화분 판매가 1,700원입니다. 3번 화분입니다. 자, 수정다육에서 가성비 좋은 화분들 자, 꼼꼼히 선별해 가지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화분도 자, 직사각형 화분이고요. 자, 몇 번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그때마다 자, 품절됐던 상품이고요. 자, 이렇게 우소공방 화분, 자, 화려한 색상이죠. 그리고 지금 이번에는 지금 노란색하고 자, 빨간색 지금 두 가지 색상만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화려합니다. 이런 화분들 모듬 신기 좋은 화분이죠. 이렇게 보시면은. 그리고 크기가 지금 넓은 쪽이 19cm, 그리고 높이가 8.7 정도 되고요. 자, 판매가 7,000원입니다. 자, 이 화분 자, 우소공방 화분이고요. 자, 크기 다시 보시면은 넓은 쪽 약 9cm가량 되고요. 자, 그리고 자, 폭이 지금 폭이 약 8cm가량 되고요. 자, 이 화분 판매가 7,000원입니다. 24번, 자, 이 꽈배기처럼 꽈지 형상의 화분이고요. 자, 미니 롱분입니다. 깊이 꽤 있죠. 그리고 자, 색상 지금 보시는 색상들, 그리고 테두리가 이렇게 지금 포인트로 좀 특색 있게 했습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지금 2,500원입니다. 가격 괜찮죠? 자, 소품 화분이고요. 소품 롱분입니다. 자, 그리고 크기 6과 7.2, 자, 높이가 10.5 정도 되고요. 자, 판매가 2,500원입니다. 아주 작은 소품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자, 종이컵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종이컵 입구가 살짝 적은 듯 해요. 자, 입구 약 7.2 정도 됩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2,500원입니다. 이번에는 소품 창 심기 좋은 화분입니다. 형상이 창에 딱 어울리는 형상이고요. 자, 이 화분들 색상 지금 한 5가지 정도 있는데 마찬가지로 랜덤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소품 창으로 창 심기 딱 좋겠죠. 이렇게 모양이. 그리고 크기도 지금 소품이기 때문에 자, 입구가 10.5, 높이가 7.5 정도 되고요. 자, 판매가 3,700원입니다. 자, 이런 화분들 소품 아기자기하게 한번 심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입구 크기는 자, 보시면 약간씩 좀 차이는 있습니다. 자, 랜덤 배송 해드리고요. 자, 보시면은 자, 이만큼 자, 약간씩 차이는 있으니까 자, 이 화분은 좀 넓고요. 자, 이 화분은 약 10cm 살짝 넘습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3,700원입니다. 26번 자, 사각 화분입니다. 자, 중간 사이즈 사각 화분이고요. 자, 보시면은 자, 무광택에 이런 색상도 있고, 자, 약간 검정색 계통, 그리고 자, 흰색 계통, 이렇게 색상 4가지 정도 있습니다. 자, 정사각이지만은 자, 입구 형상이 약간씩 좀 차이들이 있어요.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자, 장식을 했고요. 이런 아래쪽 보습, 그리고 뒷면, 이런 화분들은 미니 좀 흘러내리는 아이들 심어놓으면 좋겠죠. 그리고 크기는 자, 입구가 9cm, 그리고 높이가 11.5 정도. 자, 판매가 6,000원입니다. 자, 이 화분도 여러가지 쓰임새 지금 다양하게 쓸 수 있고요. 자, 입구 약 9cm가량 됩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6,000원입니다. 27번 화분입니다. 자, 오늘은 신상품하고 가성비 좋은 가격의 화분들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화분도 자, 판매가 3,500원이기 때문에 이 정도 사이즈의 가격이면은 괜찮은 것 같고요. 자, 보시면은 화분도 가볍고요. 그리고 테두리의 색상도 자, 이렇게 다양한 색상들이 있습니다. 자, 이 화분도 지금 보시면은 프릴이 좀 많이 있는, 많이 잡힌 화분도 있고 좀 덜 잡힌 화분도 있고 약간 차이는 있어요. 자, 크기 입구 12cm, 높이 9.2 정도 되고요. 자, 판매가 3,500원입니다. 자, 가격 아주 좋죠. 자, 이런 화분들 자, 창 심어도 좀 이쁠 것 같아요. 요즘 창을 많이 찾으시니까. 자, 이 화분, 자, 크기 다시 한번 보시면은 자, 입구 약 12cm가량 됩니다. 자, 이 화분 판매가 3,500원입니다. 이번은 29번 자, 우소공방의 자, 신상품입니다. 자, 이렇게 자, 큰 모양의 형상이고요. 자, 사이즈 기존 사이즈보다 좀 더 커진 것 같아요. 사이즈는 커졌고 색상은 빨간색하고 자, 노란색 계통 있고요. 자, 하늘색은 지금 이번에는 안 들어왔습니다. 자, 크기 입구가 10.5 정도, 높이가 8.5 정도 되고요. 자, 판매가 3,000원입니다. 3,000원 사이즈 중에서도 좀 큰 편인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창을 심어도 무난할 것 같습니다. 자, 크기 보시면은 입구가 한 10.5 정도 됩니다. 자, 이 화분, 우수 화분 판매가 3,000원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수정다육에서 가성비 좋은 화분들 이렇게 쭉 올려드렸습니다. 항상 가성비 꼼꼼히 따져가지고 자, 여러분들이 쓰기 편안한 화분들 찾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화분이고요. 자, 이 화분도 마찬가지로 가벼우면서 사이즈 좋고요. 이런 화분들 찾으신 분한테 딱 어울리는 화분입니다. 자, 화분 입구가 약 17cm가량 되고요. 자, 이 대품, 중대품까지도 심을 수 있는 창을 심어도 좋을 화분입니다. 판매가가 지금 5,200원 밖에 안 하기 때문에, 자, 이 정도 화분, 국산 화분인데, 자, 이런 말도 안 되는 가격인 것 같아요. 자, 5,200원에 이 화분도 이렇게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크기 다시 보시면 입구 17, 높이 8.2 정도 되고요. 자, 판매가 5,200원입니다. 자, 이 화분 크기 다시 보시면은, 자, 중품, 자, 충분히 심을 수 있겠죠. 자, 이 화분 판매가 5,200원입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영상, 자, 마치도록 하고요. 자, 항상 편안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수정다육에서는 다음에 다시 가성비 좋은 화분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